안녕하세요. 저는 재키 역할을 맡은 이미숙입니다.
반갑습니다. 김씨, 이런 말씀 어떨지 모르겠지만 사고사랑 가장 잘 어울리는 <laughs> 아무래도 이제 전작의 영향이겠죠. 예, 가장 잘 어울리는 분이 이미숙 씨가 아닌가 싶은데 이번 작품 시나리오 처음 읽고 어떠셨어요?
아, 진짜 아까 그 강동원 씨가 얘기한 것처럼 굉장히 신선했고 제가 기존에 해왔던 그 역할하고는 너무 어, 상반되는 역할이라 되게 아, 내가 과연 이걸 잘할 수 있을까? 그리고 굉장히 잘하고 싶었고 어, 그렇게 했어요. 근데 욕심이, 앞- 욕심만 앞섰을 수도 있고 어쨌든 굉장히 어, 좀 새로운 역할. 네, 매력적이었어요.
지금 그 예비 관객분들도 기대를 하고 있는데 본인도 이미숙 씨도 기대를 하고 있는
네. 저도 영화 한 번도 못 봤거든요. 저도 저 자신한테 기대합니다.
네, 지금 같은 마음으로 기대를 하고 계십니다.
그 드라마가 너무 잘 돼가지고 오랜만에 스크린 복귀하시는데 더 남다르실 것 같아요. 그 소감 전체적으로 한번 부탁드리고요.
아, 제가 이제 오래간만에 영화를 이제, 어, 하게 됐는데, 아, 너무 좋죠. 영화는, 음, 제가 진짜 사랑하는 장르고, 또 그 영화 속에서 보여지는 그 연기의 폭이라는 것은 무한대이기 때문에 진짜 늘 고민하면서 늘 하고 나서 후회하고 왜 저거밖에 못했지? 나는 저거밖에 안 되는 건가? 라는 어떤 그 고민을 수없이 하게 만들게 하는 게 영화를 만드는 작업이고, 또 작업의 어떤 디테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모든 그 연기자에 맞춰져 있는 거기 때문에 아, 진짜 너무 좋죠. 너무 이번에 감회가 새로웠고요. 어, 그냥 배우로 늙고 싶습니다.
네, 앞으로도 더욱더 기대되는 이미숙 씨입니다.